공부하다가 헤어질 때는 꼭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은 공부가 중요하니까 대학 가서 만나.
예. 예.
대학 가서 아무도 안 만납니다.
사실 뭐 대학 가면은 뭐 살도 빠지고 그리고 애인도 생기고 그런다고 하는데 아직도 캠퍼스 안에는 외로운 싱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오늘 러브 스위치 캠퍼스 특집입니다. 예. 솔로 탈출을 꿈꾸는 30명의 여대생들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나오세요!
김은희 씨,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지금 재학 중이고 아버지께서 라틴계 영국인이시고 또 4개 국어에 이렇게 능통하다고 그래요. 뭐 인도네시아어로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Apa kabar, Dimas sama 은희. <laughs> 하지마시테.
일어도 잠깐 뭐. 아, 그렇죠.
김명수, 저런 식으로 하면 제 팔 이런 거 같아요.
예? 그렇죠. 어떤 남자에게 끌려요?
군필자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냥 계속 말뚝박은 그냥 두디. 예. 자, 그리고 서울예대 연기과 뮤지컬 전공, 예, 황예지 씨. 학교에서 뭐 황애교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뭐,
아, 제 별명이 제가 아가예요.
어우, 목소리 봐. 깜짝이야. 애교 필살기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자기야, 자기야.
그만하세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대학생들은 첫 데이트할 때 어떤 음식을 먹어야 아, 남자가 좀 센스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나는 스파게티 먹는 게 좋을 것 같다 하는 분은 스위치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나는 뭐 그냥 삼겹살 같은 거 먹는 것도 난 괜찮다 하면은 가만히 있고요. 자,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김희진 씨? 꼭 스파게티나 뭐 이런 거 스테이크 안 먹어도 돼요?
삼겹살 먹을 때는 소주를 같이 먹을 수 있잖아요.
예.
아예 처음 소개팅 날부터 소주를 먹고 막장까지 가는 거예요.
막장까지? 알겠습니다. 김혜미 씨.
첫 데이트에는 항상 이제 뭔가 가식이 필요하고 뭔가 이렇게 만나면서 한꺼풀씩 벗겨가는 재미도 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확 그러면 매력이 좀 없을 것 같아요.
자, 뭐, 나름대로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좀 털털하게 처음부터 삼겹살을 먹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하시네요.
네. 네. 싱글아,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남자 이경민입니다.
네. 지금 많이 긴장됩니까?
아니요, 좀 어색해갖고.
어색하면 뭐하러 나왔어요? 그 다섯 분의 그 자기 이상형을 적으셨잖아요. 네, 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건 제가 보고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
예. 저 역시 모릅니다.
그렇죠.
자, 이경민 씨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 1차 검증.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게 뭐야?
잠깐만요.
이거 학생들 이러면 안 돼? 아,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고.
아니에요. 이경민 씨가 좋잖아요, 느낌이.
네네. 아, 느낌 참, 참 좋아요.
네.
아니, 좀 물어보세요. 왜 아무도 안 누르는지. 이거 참 궁금하네.
오. 자, 아니, 근데 양세형 씨는 저희 러브스위치 계속 했었잖아요.
네.
근데 오늘 그 대학생 특집인데 학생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중에서 가장 휘번덕거리는 목걸이를 또.
2A의 임슬옹 닮았어요.
아, 2AM의 임슬옹.
손호영도 닮았는데.
손호영도 닮았다. 그래요. 이렇게 보니까 이경규 씨도 좀 닮은 것 같은데. 자, 한누리 씨.
일단 머리부터 발끝까지 좀 깔끔한 게 제 스타일이고요.
예.
그리고 좀 다리도 되게 좀 기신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상형으로 처음 선택을 했었잖아요. 프로필 사진을 보고.
예.
네네.
실제로 보니까 또 근사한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어때요?
다른 분들도 다 예쁘셔서, 예.
아, 괜찮다고. 아.
다 눈에 들어온다.
네네.
지금 긴장도 되고 약간 떨리기도 하지만 좋아 죽어요, 지금.
네네. 할 건 다 하고 있어요. 정확하고. 자, 그럼 말이죠. 1차 관문에서는 이상형 한 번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30분이 다 남아있거든요.
네.
그럼 시청자 여러분께 이경민 씨가 선택한 이상형 다섯 분을 공개합니다.
예.
You do break you always do. You a million pieces. Don't mean to, you never even knew.
진짜 본인이 이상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딱 한 분만 손 들어보세요. 그 사람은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
네.
자, 자신있게. 자, 망신당할 생각 하지 말고. 아, 황예지 씨!
저요, 아가, 아가.
아, 아니에요.
<laughs> 지금 교란작전 피는 거예요.
네네.
예.
근데 이미 넘어왔는데, 눈빛이?
눈빛이.
아, 넘어왔어요?
눈빛이.
아니, 그렇다고 주먹을 이렇게 불끈 쥐면 어떻게 해요?
네네.
모든 걸 알 수 있는 2차 검증 VCR 함께 하시죠.
청주대학교 법학과 4학년에 재학했어요. 청주에서 쭉 태어나서 공정초등학교, 동명중학교, 청주외고, 그리고 청주대학교 수시로 입학해갖고 청주에서 계속 학교 다니고 있어요. 앞으로 목표는 빨리 공부를 열심히 해서 경찰이 되는 게 제 꿈이에요. 경찰 시험이 형법이나 뭐 이런 법을 보니까 그 영향을 좀 받으려고 법대를 지원하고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경민이를 자문을 구하자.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일이 생겼는데 우리한테 뭐 피해가는 일이 있을 것 같아. 경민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많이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각자 이렇게 관심 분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돈이 생기면은 이렇게 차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투자하는 스타일이라 그냥 깔끔한 게 좋아서 날씨 좋거나 이렇게 하면은 세차도 하는 걸 좋아해요.
학교에서는 인기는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뭐 북한 사는 것도 아니고 남들보다 뭐 10분 안에 이렇게 달려갈 수는 없지만은 열정 보여서 운전해서 가면은 한 4, 50분밖에 안 걸리니까 천리 밖을 내놔도 믿어야 되잖아요, 서로에서.
그렇죠. 청주 가깝죠.
저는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 거리 이런 거는 신경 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상형이 남아 있습니다. 재현 씨가 불 끄는 거 오래간만에 봐요. 저 웬만하면 안 끄거든요.
예.
제 꿈이 있다면 제가 이제 마지막 학기인데 정말 저희 학교 기숙사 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뽀뽀를 이렇게 문 앞에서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딱 이렇게.
아니, 나한테 왜 해요, 나한테. 왜 그래요? 아, 깜짝 놀랐잖아요. 황예지 씨.
아니, 아까 분위기 메이커라고 하셨잖아요. 저는요, 근데 재미없는 남자가 좋아요.
아, 좀 과묵하고.
네.
그래요. 괜찮아요. 그죠? 황혜지 씨는 내가 얘기했잖아. 이상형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아니, 왜 그러세요?
잘 끄신 것 같아요.
뭐라고요?
잘 끄신 것 같아요.
잘 끄신 것 같다고 그러잖아요.
저도 아까 그 얘기 못 받아들어요.
오, 성격, 한 성격 하시네요. 군필.
군필.
육해군 어디 갔다 왔습니까?
공군.
공군을 제대했답니다.
공근.
예?
공근.
아, 공군 죄송합니다.
아니, 왜, 아니, 공익이 어때서 왜 공짜만 크게, 공.
아, 제가 일부러
제대로 하신 거니까 그것도 어떻게 나쁜 건, 그렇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네.
나쁘다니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자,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선아 씨.
제가 좀 이렇게 든든한 남자를 좋아하는데요.
예.
경찰이 되시면 저를 든든하게 지켜줄 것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나중에 결혼해서 계속 바가지 긁으면 수갑 채워놓을 수도 있어요.
아, 농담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허유진 씨.
외모도 제 스타일이고요. VCR 보니까 차 세차하시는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이세요. 전 깔끔한 남자가 좋거든요.
그 차 브랜드를 좋아하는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
신동엽 씨가 보시기에 이상형 5명 중에서 몇 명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볼 때는 한 3명 정도.
정답입니다!
아, 그래요?
정확하게 3명이 남아있습니다.
3명 남아있대요, 3명. 한누리 씨. 이경민 씨가 본인 스타일 맞아요?
운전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예.
사실 제가 아직 좀 미약한 부분이 주차인데 같이 좀 가르쳐 주시면.
그럼 주차 잘해서 알려드릴 수 있어요.
뭐라고요?
주차 잘해서 알려드릴 수 있어요. 달인 나가고.
우리 동네 식당 가도 그 주차 다 때리게.
알겠습니다. 이명 씨, 본인도 좀 포함됐을 것 같아요?
네, 포함됐을 것 같아요.
포함되어 있다고요?
오.
그거 어떻게 아세요? 본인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그냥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느낌으로요?
오.
느낌 별로 안 좋은데 내가 봤을 때.
아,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지금, 예, 교란시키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어때요? 이경민 씨가 마음에 들어요?
남자를 딱 볼 때 첫인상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인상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지금 얼마나 좋은지 막 목소리가 파르르 떨려요. 예.
안 떠는데.
나 때문에 그런 거야? 예. 알겠습니다. 자, 한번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 검증 최후의 1번.
중요한 건 지금은 이제 취업이랑 경찰이니까 1년에 두 번 시험이 있는데 내년 3월이랑 10월 달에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처럼 학원이, 행정고시 학원이 있는데요. 복습하고 하다 보면 한 6시, 7시, 8시 그렇게 하루 보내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냥 평일에는 각자 위치에 최선을 다한 다음에 이제 주말에는 만나서 그때는 또 남들보다 더 재밌게 몇 배로 이렇게 또 즐기고 그런 생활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여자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이상형이 세 분이 남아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세 분이 다 떠나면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이상형이 끝까지 남아있습니다. 두 분 남아있고요. 한 분이 떠났어요. 그분 발표해드릴까요?
궁금하긴 하다. 예. 떠난 분.
떠나면 우리 허유진 씨.
왜 마지막에 이렇게 불 껐어요?
아니, 경찰 시험 준비하면 잘 만나지 못하잖아요. 저는 내년에는 승무원 준비하면 또 이렇게 서로 바쁘잖아요.
네.
그러면 연락밖에 못하니까. 네.
아휴, 아직 어려서 그래요. 진짜 가장 좋은 만남이 가끔 보는 거예요. 가끔.
가끔 보는 게 제일 좋다라는 걸 아직 어려서 모르는군요. 예. 아, 안타깝네요. 큰 소리로 좀 말씀을 해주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나이가?
25입니다.
누나인 줄 알았어요.
네?
누나인 줄 알았어요.
누나인 줄 알았다고요?
아, 이게 이 액세서리가
근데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아, 액세서리가 누나 액세서리라.
부동산 쪽에,
부동산 쪽에 일하시는 분인 줄 알았다. 그래, 알겠습니다.
그래요. 자, 김은희 씨.
김은희 씨.
주량이 어떻게 되시?
소주 반병에서 한 병 사이 정도입니다.
아.
잘 마시지 못합니다.
김은희 씨가 궁금한 거.
혹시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혈액형.
O형이요.
O형.
오, 그 흡족한 미소를 지면서 끄덕거리는 그 의미는 뭐죠, 김은희 씨?
네, 제 이상형 혈액형이 O형이어야 되거든요.
이미영 씨.
연예인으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
이병헌.
이병헌 씨.
미안합니다.
미안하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자, 이미영 씨도 너는 그럼 어떤 연예인 좋아하니? 한번 여쭤보세요.
오늘 한두리 씨는 궁금한 거.
이별 방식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이별 방식을.
전화로.
전화로.
이 한두리 씨는 뭐 이경민 씨는 만남도 갖기 전에 이별을 원하고 있어요.
네.
이야, 이거 너무 슬프지 않아요?
예. 그래요. 뭐 서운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선택권은 이경민 씨에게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경민 씨가 먼저 두 분을 꺼주시고요. 나머지 두 분 중에 한 분한테 데이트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이경민 씨가 우리 여성분들 곁으로 떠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임원희 씨와 이미영 씨. 결정하셨습니까, 마음속으로?
예.
아, 마음속 결정했다고 합니다. 출발합니다!
제가 이 프로가 처음이라서 이게 아는 분들이 잘 없는데 여기 와서 처음 딱 친해지신 분이 바로 이미영 씨세요. 그래서 아까 친해졌는데 이렇게 경쟁자로 <laughs> 같이 남았네요.
아, 그래요.
그래요.
신기하게.
빨리 친해지면 금방 헤어지는 법이에요. <laughs> 뭐 양보하고 싶은 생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김은희 씨도 양보하고 싶은 생각이 없기 때문에 끝까지 오신 거죠? 예?
네.
야, 묘하네요.
자, 이미영 씨냐, 김원희 씨냐, 아!
어?
아!
어?
아! 김원희 씨!
예.
이상형을 선택했는지 아니면 마음이 바뀌었는지.
예, 예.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이상형이었어요?
이상형을 선택했습니다.
이상형을 선택했어요.
오!
이거. 네!
아유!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 행진!
출발!